캠프 서킷 구독! 플레 5명과 챌린저 4명입니다.
4명.
점점 점수가 올라가면서 3대 5는 사실 무리가 좀 있기 때문에 4명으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플레 다음엔 이제 다이아분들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밴 픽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 픽 어떻게 되죠?
덱스 블라디미르.
자, 잭스를 밴을 하고요. 블라디 잭스.
전판 에코를 봤나봐요, 시청자들이.
그러네. 봤지, 당연히 봤지. 전판 에코를 겨냥하는 에코 밴, 제드 밴.
네, 제드도 밴하고 알리스타. 헉, 이러다 잘못하면 이블린이 살 수도 있겠는데요.
네. 알리스타 밴입니다. 잠깐만요. 픽이 가렌인데요?
가렌이 정말 사기라고 들었어요. 무한 믹서기.
아니, 사기라고요?
계속 쓸 수 있어요.
가렌이?
네. 그 뭐지, 제가 어제 그 누구지, 목소리 굵은 사람 이름이 악시오.
악시님.
그건 제가 그 방송을 봤거든요.
네.
가렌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아, 내가 어제 악시님 방송 못 봤어, 자느라고.
그냥 Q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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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하면 무한 춘에다 그냥 다 갈아버려요.
아, 정말로?
네.
Back from the dead.
Ladies and gentlemen, you're all invited to go fucking mental on this motherfucking drop. The countdown has just begun. Are you ready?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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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e're back from the dead.
자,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돌다가 죽습니다 그냥.
경기 시작됐습니다. 왜 무슨 일이 있었는데 무슨 방풀이야?
방풀이 안 됩니다. 이거 3분 전이기 때문에 방풀이 절대 안 돼요 이건.
3분의 delay가 있거든요? 왜 방풀 소리가 나오는 거야?
네, 방풀 절대 안 돼요. 아, 가렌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뱅글뱅글 돌다가 죽었어요.
아, 진짜? <laughs> 야, 씨, 보는 사람이 어지럽다.
몇 자리 파고 있어. 하람숑숑 너무 몇 자리를 좋아하는데요 지금?
자, 이블린?
들켰어요, 들켰어요, 들켰어요.
야, 이거 플레기 때문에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들켰어요?
거 봐요.
영희가 없다던 그
자, 플레티넘이에요. 자, 플래티넘이에요.
영희가 없습니다 그는.
오!
러브샷.
야, 그래도 한 명 데리고 갔고요.
판단이 좋았습니다.
야, 지금 플래티넘 팀 장난 아닌데요? 운영?
아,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또 계속 돌아요. 계속 돌아요.
계속 돌아요.
<laughs>
진짜.
진영을 무너뜨려.
그냥 돕니다. 다 돕니다.
아, 너무 빵 터집니다. 아.
또 가렌, 또 갑니다.
가렌 계속 가요.
갑니다. 또 갑니다.
자, 가렌 계속 가요.
또 갑니다.
자, 침묵이에요.
돌아라.
자, 침묵이에요. <laughs> 자, 대폭발.
예.
폭발해버렸죠.
너무 흥이 났어요.
지금 아무래도 챌린저 팀이 지금까지 3대5로 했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4대5가 되니까 좀 편하네.
편하죠.
야, 나 하나쯤은 던져도 되겠지라는 지금 마음이거든요.
아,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또 돌아요.
오, 근데 마이자 딜 좋아요. 하지만 W 마나 그 마법 쉴드. 자, 와, 일부러 응수 빼는 거 봐요.
와. 와, 대단하다.
와, 하지만 럴커 할 때 정의 구현 당하고요. 오,
형 4대5 하니까 그냥 쪽팔리는데요?
오, 약간 그 브론즈 5 상대했을 때 그 느낌 나죠?
네, 너무 편하네요, 챌린저.
근데 일단 이번 판은 뭐 편안하더라도 다이아 때부터 네, 사실 정말 재밌거든요.
어쩔 수 없.
근데 이 플래티넘 어쩔 수 없는 게 사실 플래티넘 상대로 5대3 하면은 게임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4대5로 한 건데
또 돕니다.
또 돌아요.
또 돕니다.
이 예능 욕심 개쩔어요.
또 돌아요. 너무 재밌어요, 이거. 또 돕니다.
자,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또 돌아요.
이거 전멸 있지 않습니까?
또 돌아요.
<laughs> 야, 가렌 도는 데미지가 기가 막힌데요, 지금?
다음 판 가렌 밴입니다, 제 생각에.
요무 지금 방갈로 가고 있죠? 오, 야, 플래티넘 팀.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야, 플래티넘 팀 지금 반박하죠?
어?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이블린 뒤치기.
상당히 좋습니다. 스누피.
자, 스누피 EDG 2군 팀이죠?
저한테 패드립 날렸죠?
<laughs>
네. 중국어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마가 마이너스 니마 하면서 니마 다이도 나온 것 같고, 어제 니마 다이 이런 것도 나오고, 어쨌든 상당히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부모님한테 미안했어요.
니마 어쩌고 막 했었나요? 예. 아, 그 제가 예측하기에는 말하는 글자가 들어있으면 욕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너희 엄마라니요, 니마가.
아, 니마가 너희 엄마. <laughs> 오늘 어머니한테 지금 사과드려야겠는데요? 네.
어머니한테 뭐 하나 사드려야겠어요.
네. 자. 와! 와, 트알 어그로 핑퐁 진짜 좋았죠? 자, 가렌! 가렌 계속 돌고요.
또 돌아요.
자,
또 돌아요.
가렌 계속 돌아요.
와, 너무 컨트롤
딜이 말이 안 돼요. 자, 왜 침묵?
자, 가렌 돌면서 지금 다 피합니다.
<laughs>
자, 그래도 플래티넘 팀이 지금 처음에 가져가는 포탑이 지금, 예, 빠르죠? 자, 첫 포탑 획득했고요.
빠릅니다.
예. 스누피. 자, 스누피.
근데 4대인데 글로벌 골드 차이가 얼마 안 나요.
자, 스누피 궁 쓰면서.
어?
우와!
어?
자, 스누피 오히려 역관광 당했고요, 지금. 자, 이블린 오고 있죠? 자, 이즈 궁 피하고. 자, 제이스. 자, 제이스. 애매합니다.
어?
어? 어?
어?
어?
가렌 또 죽였어요.
자, 일단 잡혔고요, 제이스.
제이스 잡혔고요.
이거 플래티넘 팀 무시할 수 없는데요?
오. 어? 갑니다, 갑니다.
자, 역시 플레이 면모를 보여주나요?
갑니다. 와, 이거 보여줬습니다.
아, 역관광. 자, 말자! 와!
맞아.
말자!
가렌 신났어요, 지금.
자, 가렌?
가렌, 와, 맞아, 맞습니다.
가렌 돌기 시작하죠?
아.
와! 미간에 꽂아줍니다. 자, 제이스.
신나요, 신나요.
제이스, 부하포켓! 그 다음에 망치질. 야, 근데 이거 말자 데미지가, 독 데미지가 장난 아닌데요?
AD 말자입니다.
예?
롱소드.
어?
조로에 완전 4도류 같습니다. 4도류.
왜 4도륜을 갔죠? 뭐 backdoor 하려고 갔나요?
모르겠습니다.
네.
아마 저걸로 템을 맞추지 않을까.
아, <laughs> 저 진짜 AD 말자를 갈까요?
하나하나. 네, AD 말자 하면 공호충이 굉장히 세거든요.
아, 정말입니까?
네.
오, 나중에 이제 대격변 패치가 되면은 그때 말자 이제 공호충이 패치가, 와!
정말 세요. 와.
와, 지금 가렌 딜이 말이 안 됩니다. 그냥 돌기만 하면 죽어요.
저기 침묵 믹서기네요. 침묵 믹서기.
네. 또 거기다가 자자, 이블린 2로 밀고 전면, 아니 제이스가 좀, 예, 플레이가 조금 이상하죠?
놓쳤어요. 뒤치기 했어요. 뒤치기 했어요. 뒤를 쳤습니다. 와. 뒤치기 두 번 당해서 가버렸어요.
네. 자, 아지르.
계속 찌릅니다.
자, 계속 추노 아주 무한 추노예요.
찌릅니다. 찔러서 가버렸어요.
자, 텔토가 오고요. 아, 이거 스누피 순삭 당하나요? 야, 이걸 또 와, 아지르고!
와.
야, 아지르 공 역주행! 야!
와. 거의.
역시 챌린저인가요?
이즈리얼? 이즈리얼?
자, 이즈리 앞비전 잡아줬고요.
와, 공호충 왜 이렇게 속도가 빠릅니까? 철거 속도가.
아니, 공호충이 지금 그 즈로탄 4개를 만든 것 같은데요, 지금? 말이 안 되죠, 지금?
와.
공호충? 2차 포탑까지 나가겠는데요? 그러니까 약간 전략적인 선택을 했네요, 플래티넘 팀이. 근데,
스누피님 빼고 다 빡쳤어요, 지금.
네.
지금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 지금.
근데 가렌은 지금 이게 화가 난 건지 뭔지 예능인지 모르겠습니다.
화가 풀렸어요.
화가 풀린 거, 오.
더블킬 먹었을 때는 화가 풀렸어요.
자, Q, 오, 야, 수은이죠.
어? 어? 와.
침묵을 수은으로 풀어줬고 또 아지르가 이즈리얼을 따줬습니다. 오, 제이스 Q 포켓.
와.
야!
이 실버랑 비슷하게 끝나겠는데요, 플레?
네, 지금 7분 8분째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이블린 조심해야죠.
스누피.
빨대가 미간에 꽂히면 이게 좀 무섭습니다. 공허충이 엄청 세서 지금 공허충 데미지가요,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샤오니만 나오죠. 빨대 꼽히면.
큰 공허충이 208입니다. 평타 데미지가. 그리고 작은 공허충가 140이에요. 지금 데미지가 139.
<gasps>
미쳤어요. 공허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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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가렌도 죽었어요. 너무 신났나 죽었어요.
야, 가렌도 죽었고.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괜찮은데, 좋은데요?
예.
아,
말자가 지금 되게 선방을 해주고 있어서. 자, 챌린저 팀 무시했다가 이거 뭐 다이아는커녕 지금 플래티넘에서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근데 킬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챌린저들이 너무 킬을 많이 먹어놨어요.
그렇죠. 킬은 많이 먹었죠. 네, 챌린저 팀은 아시다시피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안 좋아요.
맞아요. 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수 차이가 물론 한 명이지만 이 수 차이가 나긴 나거든요. 계속 poking합니다.
아, 제이스 정말 셉니다.
자, 근데 조심해야죠. 자, 역관광.
제이스.
와, 플래티넘.
아. 옵니다. 믹서기 옵니다. 믹서기 옵니다.
자, 믹서기. 와, 믹서기 데미지가 말이 안 돼. 믹서기 데미지가 말을 안 되는데.
믹서기 옵니다. 완판입니다. 완판.
아, 몸빵이 약해요.
파괴됐습니다. 죽었어요.
네, 몸빵이 약하죠.
죽었어요.
자, 미드 1차 포탑 밀리나요? 자, 밀리고. 이 플래티넘 팀 지금 상당한 선방이죠? 포탑을 오히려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두 개로.
플레. 킬은 부족하지만 타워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네. 일단 타워에서 앞선다는 거는 점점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포탑을 빨리 미는 그 선택을 해야 돼요. 이 말자의 선택이 정말 좋은 게 AD템을 가면서 공허충 데미지가 증가되고 지금 260에 260.
와, 믹서기 미쳤습니다.
아니 지금 공허충 데미지가 260이에요. 평타가.
<gasps>
말이 안 됩니다.
근데 가렌 보세요.
자, 빨대! 자, 공허충 달려오죠? 야.
와, 가렌
자, 가렌 어딨죠?
2대1을 이겼어요. 아, 한 명 따고 죽었습니다.
자, 2대1 이겨. 네, 한 명 따고 죽었네요. 자, 제이스. 제이스, 아.
제가 봤을 때 피오라는 확실히 플레입니다.
피오라는 확실히 플랜가요?
네, 확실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이스 확실히, 예, 챌린저 맞습니다. 정확하죠?
와, 와, 밀속도 보세요.
아. 우와, 말이 안 됩니다! 아니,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이거, 말자 backdoor 속도가 마이보다 빨라요, 지금.
뭐야?
저 빨대!
아, 빨렸어요, 빨렸어요, 빨렸어요.
아, 근데 공허충이 몇 마리 없어요.
강력한 믹서기 왔죠.
자, 믹서기. 눈도 깜짝 안 한다. 지금, 뭐 돌진하고 난리 났습니다.
운전 못해.
네. 11kill 7death를 기록하고 있고요.
와, 이질이야.
요무와 수은. 자, 이즈 더블 킬. 이즈 더블, 와, 이즈 더블, 와, 이즈 더블 킬.
죽었습니다. 죽어. 한 바퀴 구경하고 왔어요, 아지르가.
네. 아지르가 그러니까 주변에 무슨 냄새가 났는지 한 바퀴 쑥 돌고 옵니다.
네. 오호, 신난다 하면서 제가 봤을 때 지옥 관광이거든요.
네.
가는 길에 할아버지도 보였을 거예요.
아, 지옥한가.
증조 할아버지가.
가지마 하면서 오지마 하면서 여기 올 때가 아니야.
<laughs> 자, 공호충. 자, 공호충 나오죠? 공호충 backdoor. 자, 2차부터 밀어줬고요. 지금 공호충 데미지가 큰 놈이 328.
와.
자, 작은 놈이 219.
와, 잘합니다. 정말 정말 세요.
와, 정말 말이 안 되는 데미지인데요? 자,
죽음에 못 들어갔습니다.
와, 죽음의 무도. 죽음의 무도와 멜모셔스를 갔죠? 지금 말이 안 되죠, 템이?
가렌 미쳤어요.
자, 하지만 그래도 피오라가 정리를 해주고, 와, 이거 빨단만 꽂히면, 와, 지금 이블린 1대1을 못 이겨요, 말자를.
아, 이즈가 너무 잘 컸어요, 저 팀.
네.
어?
자, 이즈리얼 딜 잘 나왔고요, 지금.
와, 이즈 정말 잘 컸습니다, 지금.
딜 잘 나오죠?
점점 밀리는데요?
예, 챌린저가 지금, 다이아는커녕 지금 플래티넘에서 지금 무너지게 생겼어요.
이거,
자, 오히려 상대보다 렙도 높고요, 지금.
와. 믿을 건 가렌뿐인데, 가렌은
네, 근데 가렌이, 아, 이거 보세요.
<laughs> 질겜 모드입니다, 가렌은 지금.
이거 보세요. 말자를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공호충이 말이 안 돼.
말자 7kill. 아니, 말자 4kill이네.
와.
와. 불안합니다, 챌린저 팀.
예, 챌린저 팀 지금 약간 흔들리기 시작하죠?
불안해요, 지금. 이즈, 이블린, 말자가 너무 잘 컸어요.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공호충 보고, 예, 와드 보이죠?
와드 보이죠?
자, 와, 제이스.
와.
예. 확실히 지금 여러분들 warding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맞아, 와드 정말 잘해.
근데 플래티넘 팀이 더 잘 돼 있어요. 지금 와드 보세요.
오!
와, 와드 기가 막히게 해놨죠?
플레 뭐야?
블루팀보다 훨씬 잘 해놨어요, 지금.
죽었습니다.
이거 죽었죠, 트알?
와드가 워낙 잘 돼 있어서
아,
지금 와드 정말 잘 돼 있어요. 플레.
네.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정말 이거 다이아, 아니, 챌린저 팀 위험합니다.
대단합니다. 스누피?
이게 사실 스킬의 쿨이 정말 둘 다 짧기 때문에
텔 탔습니다. 누구죠? 텔 누구죠?
챌린저가 운영 말고는 유리한 게 그렇게 막 심각하게 있진 않거든요, 또 이게.
가렌 신났어요. 가렌 신났어요.
자, 가렌.
가렌 신났어요.
자, 가렌 진영 무너져. 아, 제이스! 자, 그래서 뒤에서 poking을 해줘야죠.
싸웁니다. 일단, 오!
야, 가렌 믹서기 미쳤습니다!
와.
2대4를 이깁니다.
가렌 빡carry.
와, 질게하면서 캐리하고 있는 가렌.
말자는 여기서 사는데요, 봇에서?
예, 말자는 지금 한 라인만 파고 있어요. 그냥 공호추 계속, 예.
그냥 봇이 좋은가 봐요.
그냥 공호추 계속 뽑으면서, 그냥 backdoor 하면서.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 말자가 운영은 지금 잘하고 있는데, 팀이 이렇게 4명이 다 죽어버리면 이거 억제기 순식간에 나가죠.
아지를 미는 거 보세요.
아, 아지르 공속 미쳤습니다.
와.
빨대 미간에 꽂았고요.
빨았습니다. 빨았습니다. 데미지가 안 나와요, 근데.
자, 제이스까지 잡히고요.
나이스. 이러면 억제기 나가죠.
자, 이러면은 선택을 해야 되는 게 5명이 다 같이 뭉쳐서 미드 억제기를 밀던가, 가렌까지 잡히면 위험해요.
억제기 나옵니다. 갈게요.
자, 가렌까지 잡히면 좀 위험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블린이 지금 시선 잘 끄고 있고요.
가렌 너무 신났어요. 가렌 미쳤어요.
가렌이, 아, 정의를 위해 죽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신났나요? 또 이블린이 솔킬!
가렌 들깨 모드입니다, 지금.
아, 지금 이블린 솔킬 나왔어요.
우와.
아, 지금 해설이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 곳에서 지금 킬이 발생돼서,
없는 명예도 이렇게 생겼어요.
네, 지금 없는 명예까지 날아간다고 합니다, 지금. 자, 일단 피오라도 확실히 플레이가 맞는 것 같고요. 100% 빼박 플레이입니다. 아, 초가스도 빼박 플레이고요.
스네피는 지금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왜 챌린저를 지금 빡겜을 하고 있는지.
<laughs>
이제 곧 지고 나면 이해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자, 말자 또 이제 스플릿 푸시 시작됐습니다. 공호충 생성하면서, 자, 공호충 데미지 한번 보실까요? 큰 공호충 데미지가 482예요.
와. 482.
482는 보통 원딜보다 더 높은 데미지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냥 뭐지? 진이 한 네 마리가 쏘고 있다고 보면 돼요.
예. 지금 보세요.
어느 정도 큰 진이.
지금 공호충 데미지 한번 예. 또 나오죠, 이거?
와, 가렌.
오우, 야, 제이스? 제이스 무한poking?
제이스.
자, 거리 조절. 야, 거리 조절 오지죠?
와, 와.
야! 야, 역시 챌린저 제이스인가요? 또 가렌이 1대2?
가렌 2대1합니다.
와!
<laughs>
<laughs> 역시 챌린저인가요?
진짜 갓렌.
<laughs> 오늘 URF에서 가렌, 네, 오늘 URF에서 가렌 밴해야 됩니다.
그냥 아이스크림 녹인 다 녹이고 다니는데요?
자, 16분째. 자, 16분째.
이거 잘하면 끝납니다.
자, 게임 끝내나요? 자, 아까 브론즈는 12분이었고요.
끝나요?
실버는 20분이었거든요. 어?
끝나요?
자, 이거 막죠?
아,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이즈리얼이 너무 강력하죠? 이블린과? 자, 이블린?
가렌, 가렌, 가렌.
가렌! 와! <laughs> 미간에 꽂아두디.
와.
역주행을 하면서, 예, 미간에 꽂아줍니다.
석을 세우네요.
자, 일단 쌍둥이 포탑 2개까지 미는데 성공은 했습니다. 그죠? 근데 네.
지금 이제 한타 한 번 싸움인 것 같아요.
저 마지막 한타 싸움이죠. 거기다가 미드 억제기가 밀려났고 또, 예, 네, 핑 찍죠?
지금 보셨죠?
핑 찍죠?
도와달라는 핑 찍거든요. 텔 타고 다 같이 갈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이 와드에 핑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핑 찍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텔이 2명 곧 돌아오거든요.
이블린 먼저 출발했고요. 이블린이 들어가서 제가 봤을 때는 핑을, 아니죠.
우리 이지를 녹이고.
핑을 찍어주고, 아니, 그 와드를 박아줄 것 같습니다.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자, 가렌.
확인했어요.
자, 가렌 들어가죠. 자, 급히 지금 초가스 말자 돌아옵니다.
그냥 너무 잘 넣어.
아, 가렌 딜 미쳤어요.
가렌 죽었습니다.
그래도 이거 1대1 교환은 이거 손해죠?
이블린. 이블린 확인 못했어요.
자, 방어가 좋긴 한데, 자, 이블린 backdoor, 이블린 backdoor, 이블린 backdoor, 이블린 backdoor.
이블린 쫓았습니다. 이블린. 아, backdoor 못해요, 이거.
예, backdoor 못해요. 자, 도망가죠. 자, 이블린 도망갈 수 있을 것인가?
잡나요? 잡았어요.
죽었죠? 아, 이러면은 이거 챌린저 팀 기회가 한번 날아갑니다.
게임 모릅니다, 이거.
자, 이제 곧 있으면 또 이제 억제기 재생도 되고요. 근데 이게 좀 아쉬웠던 게 아까 이블린 선수가 들어가서 와드를 꽂고 다 같이 텔 타고 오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아, 뭐, 그것도 괜찮았었군요.
네. 아, 여기 그 텔을 타고 왔는데 아까 그 여기도 텔 타지 말고 이블린이 잔입해서 와드를 받고 그게 훨씬 나았을 것 같은데 생각이 좀, 의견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자, 제이스. 어우.
오, 제이스 너무 세요.
어우. 자, 일단 말자는, 자, 야, 이렇게 되면 제이스 힘들거든요.
제이스 죽었습니다.
벽점멸! 하! 자, 텔레포트!
아하, 벽전멸.
텔레포트! 자, 이거, 침묵! 아, 그냥 궁극기로 씹어먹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미드! 챌린저 팀!
다리 쳤어요.
근데, 아, 막 공어축 너무 세요!
<laughs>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게임 몰라요, 이거.
이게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챌린저 팀이 승세가, 이게 확률이 적어지거든요?
아, 게임 모릅니다, 이거.
예, 그럼 게임 모릅니다, 이거 아직.
와, 타워 미는 속도 보세요. 미쳤습니다.
와, 이즈리얼 궁극기에 자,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이 잡아줬고요.
지금 핑 찍었습니다. 또 핑 찍었어요.
말자가 지금 엄청 빨리 달려가고 싶은 마음에 신속의 신발을 2개 샀어요.
4개. 신발 2개.
자, 스노피, 스노피, 스노피.
원래 사람 발은 2개니까 신발 2개 한 것 같지만.
아, 스노피 잡히나요? 스노피 잡히나요? 어? 야, 이걸 살아!
살았습니다.
와, 이걸 살았습니다. 응수를, 거기다가 미드 억제기 또 밀었고요.
죽었어요.
응수를 무빙으로 피해주면서 또 궁극기로 이속 저하까지 넣어줬죠. 자, 이거 말자 잡히면 끝납니다.
이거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거 끝났어요.
자, 끝납니다.
끝났습니다.
이집에 빨리 가야죠. 자, 끝납니다.
끝났습니다.
끝납니다. 끝납니다. 끝납니다.
와.
초가스까지 빼고 마지막 끝납니다. 19분 40초를 기록하면서 챌린저 팀이 플래티넘 팀을 꺾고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이게 비등비등했네요, 이거.
와, 이거 너무, 이거 비등비등한데요. 이거 다이아 이길 수 있습니까?
와.
아니 이거 다이아 못 이겨요. 이거 어떻게 이겨요 다이아를?
진짜 가렌이 캐리했어요.
그렇죠.
가렌이 혼자 3대1 하고 막 4대1 하고요.
가렌이 23kill을 했기 때문에.